Mini skirt on, take my body in glitter. Plat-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안녕하세요. 쇼핑메이트 샌디입니다. 오늘은 갓성비 팬츠하울을 준비했는데요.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기본템부터 요즘 실루엣의 트렌디한 아이템까지 완전 종류별로 준비했기 때문에 끝까지 확인해 주셔야 돼요. 오늘도 역시 이벤트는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요즘 트렌디한 실루엣이 반영된 기본 연청 데님 찾고 계신 분들에게 아무따 구매하셔라 라고 추천드리고 싶은 메이비베이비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워낙 애정하는 쇼핑몰이기도 하지만 제가 요런 아이템을 찾으려고 정말 많이 주문해서 그중에서 제일 마음에 든 거 가지고 온 거거든요. 가격대도 사만 원대로 굉장히 합리적이고요. 기장감이 미쳤어요. 우선 미디를 보면요. 허리 부분이 배꼽 바로 아래 떨어지면서 골반이랑 허벅지는 요 정도 여유감이 있고요. 이 상태로 일자로 쭉 떨어지는데 백육십삼 사인 저한테 요렇게 발끝 선에 맞춰서 고이게 연출이 되는 스타일의 바지예요. 요즘 팬츠들 보면 부츠컷 아니면 살짝 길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완전 길어버리면 낮은 샌들, 운동화를 신었을 때 애매하단 말이죠. 근데 적당히 길면서도 끌리지 않는 기장감이니까 우리가 데일리하게 신발과 상관없이 스타일링하기 좋겠다. 그래서 마음에 들었어요. 또 컬러감도 너무 채도가 빠진 것도 아니고 너무 높은 것도 아니 딱 적당한 연청을 잘 표현하면서도 제가 꽉 끼는 S인데 그런 제가 입었을 때도 핏감이 너무 예쁘게 연출이 돼서 되게 말라 보이고 슬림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S를 사야 되나 M을 사야 되나 하는 사이즈 고민이 없어서 더 마음에 들었다. 그 두께감도 딱 중간 정도이기 때문에 한겨울을 제외하고는 쭉 입을 수 있는 완전 기본템이 되겠다 싶어서 첫 번째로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벌써 너무 괜찮죠? 그래서 오늘 스타일링을 보면요. 이렇게 반팔 티셔츠랑 그냥 데님이랑 두 개만 입어도 너무 예뻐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레이스 스커트를 더하면 요즘 스타일링이 돼요. 그래서 요거 제가 지난번에 완전 추천했던 아이템이잖아요. 요 한 끗 포인트로 스타일링 한번 즐겨보시면 어렵지 않으면서도 요즘 스타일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팬츠, 제가 스타일링한 아이템들까지 구경해보시면 너무 좋겠네요. 괜찮죠? 바로 이어서 또 다른 연청 데님을 소개하고 싶은데 이번에는 부츠컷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이번 트렌드에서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근데 너무 과한 거 말고 딱 적당한 걸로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크레무 제품인데 이거 삼만 원대에 구입했어요. 가격도 너무 착한데 실루엣도 딱이거든요. 우선 얘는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로 제작이 되었고요. 제가 입었을 때 핏감을 보면 약간 껴요. 근데 이제 모델 것을 보니까 여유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저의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비교해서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인 기장감이 너무 길지 않고 좀 적당해요. 그래서 이렇게 구두랑 같이 신었을 때도 예쁘고 모델처럼 운동화랑 신었을 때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든 게 이 옆선이 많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슬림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다리 길어 보이고 슬림해 보이고 트렌디해 보이니 계속 손이 갈 수밖에 없는 <laughs> 아이템인 거죠. 너무 잘 샀죠. 그래서 제가 스타일링한 걸 보면은 요즘 좀 눈에 많이 보이는 꼬리가 달린 것 같은 이런 나시탑과 같이 연출을 해줬어요. 둘 다 좀 트렌디한 아이템이잖아요. 여기에 이제 제, 저는 어깨가 좁으니까 린넨 자켓을 걸쳐줬는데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리고 트렌디해 보이고 세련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처럼 너무 과하지 않은 부츠컷 데님을 찾았다 하시는 분들이 이거 보시면 완전 만족하실 거예요. 너무 괜찮거든요. 이번에는 봄, 여름에 완전 뽕 뽑을 만한 약간 바스락거리는 팬츠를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두 가지를 구입했어요. 둘 다 너무 괜찮아. 우선 첫 번째는 타입 서비스 제품. 여기 왜 가격 왜 이래요? 이거 사만 원대 나왔거든요. 저 할인 쿠폰까지 먹여서 완전 초저렴하게 구입했는데 퀄리티랑 핏 컬러가 너무 괜찮아요. 우선 허리를 보면요. 이렇게 로우 웨이스트로 입을 수 있고요. 심지어 이렇게 조절 가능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거 체형 타지 않고 그냥 선택하기가 너무 좋고요. 더군다나 이 전체적으로 이 핏이 너무 부하지도 너무 슬림하지도 않은 딱 적당한 핏으로 떨어지면서 기장감도 백육십삼 사인 저한테 이 정도로 떨어지는데 한 끗 포인트가 이 셔링이에요. 그래서 심심하지 않게 룩을 연출할 수 있다는 포인트. 그리고 컬러가 민트 한 방울 들어간 그레이 컬러여서 더 예쁜 거예요. 제가 또 민트 완전 러버잖아요. 그래서 저의 취향을 완전 저격한 아이템이다. 얘는 소재가 약간 부드러우면서 바스락거리는 느낌이었고요. 이게 셔링이 있다 보니까 살짝 구김이 가도 이렇게 막 과해 보이지 않는 스타일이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데일리하게 티셔츠나 뭐 블라우스 등등 다양하게 입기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스타일링을 보면은 로우 클래식에서 또 구매했어요. 레이어드하기 좋은 이런 원피스를 구입했는데 제가 여행을 앞두고 있어서 구매한 아이템이거든요. 근데 이 바지랑 같이 입었을 때 이렇게나 너무 잘 어울리더라. 그쵸? 굉장히 시원해 보이면서도 한 끗 포인트가 있고 가격까지 저렴해서 이것도 아무따 구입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바로 이어서 제가 이거 다음에 또 이 아이템을 발견을 했는데 둘 중에 하나만 소개해야지 했거든요. 근데 또 느낌이 달라. 그래서 구매할 수밖에 없었어요. 바로 메이비베이비의 디어리스트 제품입니다. 이거 이미 나오자마자 일 차 소진될 정도로 이미 인기템인데 입어보니 그럴만 하더라고요. 제가 선택한 컬러 그레이 컬러 말고도 옐로우 베이지 컬러 있는데 그거 너무 사랑스러워서 함께 구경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요거는 아노락 팬츠를 조금 더 데일리하게 푼 스타일이어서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 있었고 타입 서비스 제품보다 좀 더 바스락거리는 느낌이 강해요. 이것도 역시 허리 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입을 수 있게 제작이 되었고 이렇게 묶어서 본인 체형에 맞춰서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체형 구애 없이 선택하기 좋은데요. 이런 팬츠 좀 잘못 구입하면 너무 좀 부해 보일 수 있는데 적당한 여유감이 있으면서도 부해 보이지 않아서 예뻤고요. 전체적으로 심플하고 군더더기 없는데 또 이런 절개 디테일들이 이런 스티치 포인트들이 들어가면서 또 심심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주머니 부분에 이렇게 포켓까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소재감이 약간 주름이 느껴지는 또 소재여서 구겨져도 크게 상관이 없는 그런 아이템이어서 데일리하게 휘뚜루마뚜루 쉽게 스타일링하기 좋겠다 해서 봄, 여름 필수템으로 타입 서비스 제품이랑 이 디어리스트 제품을 추천을 드립니다. 요즘 스커트나 원피스를 팬츠랑 같이 레이어드하는 룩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런 룩을 연출하려면요, 바지가 슬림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아이템들도 허리랑 엉덩이까지 이렇게 딱 잘 맞는 아이템들이잖아요. 근데 문제는 슬랙스 살 때요. 왜냐면 슬랙스는 대부분 핀턱 라인이 잡혀서 우리가 원하는 룩을 연출하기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레이어드 룩을 연출하기 좋은 슬랙스를 찾았는데 제가 자주 가는 쇼핑몰에서 딱 그런 포인트로 이 아이템을 소개하시는 거예요. 바로 구매했잖아요. 우선 요거는 미디 기장감이 딱 적당해요. 너무 하이 웨이스트도 아니고 너무 미디 기장감도 아니어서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이런 슬림한 건 너무 꽉 조이는 라인이면 이 허리 라인이 울퉁불퉁해서 퀄리티 떨어져 보이잖아요. 그렇지도 않고 일자로 쭉 떨어지는데 이렇게 기장감이 좀 길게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좀 수선이 필요할 것 같은데 우리 키 큰 스무디 분들은 너무 좋아할 것 같고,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레지키 주름이 잡혀 있어서 다리가 엄청 슬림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길어 보이고 슬림해 보이니까 입자마자 너무 마음에 드는데 더 마음에 드는 건 컬러가 완전 진한 브라운도 아니고 베이지도 아닌 딱 이런 중간 톤이어서 오히려 다양하게 스타일링하기 좋고 특히 우리 베이지녀들이 너무나 반할 만한 컬러감이더라고요. 더군다나 소재도 딱 적당해서 지금부터 초여름까지 또 가을까지 쭉 입을 만한 아이템이어서 만족했고요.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약간 스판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오늘 저의 스타일링을 보면요, 제가 tube top을 입어주고 시스루한 베이지 셔츠를 입어줬어요. 근데 여기에 이런 모카 컬러의 슬랙스랑 같이 연출해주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코스의 가죽백을 함께 연출해주었는데 너무나 멋스러운 요즘 스타일의 데일리 룩이 완성이 되었고, 여기에 이렇게 모델 컷처럼 레이어드 스커트를 연출하기 좋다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면서 저와 같이 슬림한 슬랙스를 찾고 계신 분들한테 완전 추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예쁘죠? 이번에는 제가 자라에서 완전 꿀템을 발견했거든요. 우리가 여름철에 왜 고무줄 있는 팬츠가 너무 필요하잖아요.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걸로. 근데 자라에서 딱 오만 원대 괜찮은 블랙 제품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입어봤는데 핏감도 너무 예뻐. 그러니까 너무 부하지도 않고 너무 슬림하지도 않아서 여기저기 스타일링하기도 좋고, 그 무엇보다 이게 자세히 보면 이렇게 주름이 져 있어가지고 구김과 상관없이 막 입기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포멀한 룩에도 연출이 됐고요. 그냥 캐주얼하게도 연출이 되고, 해서 이거 완전 뽕 뽑을 각이거든요. 근데 이런 고무줄 팬츠 살 때 주의할 점이 이 고무줄이 너무 두께가 높으면 오히려 복부를 조여서 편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낮은 제품을 구매하셔라. 이 아이템이 약간 기장감이 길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올려서 입으니까 좀 낫긴 했는데 수선이 좀 필요할 수 있다는 점은 기억하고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의 착장을 보면은 자라에서 이런 나시탑이 귀여운 게 나와서 함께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 이렇게 두 개만 입어도 되지만 저는 어깨가 좁아서 이렇게 가디건이랑 같이 연출해줬는데 요거 입고 휴양지에서 예쁘게 룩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봤거든요. 뽕뽑템으로 구매해보셔라 라고 소개해드립니다. 괜찮죠? 이번에는 살짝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요. 조금 더 maxi한 부츠컷 슬랙스를 발견하게 됐는데 요거를 제가 구매하게 된 게 제가 로우클래식에서 이 원피스를 구매했거든요. 근데 모델 컷을 보면 이렇게 maxi한 스타일의 부츠컷 슬랙스랑 같이 연출을 했어요. 이 정도의 실루엣이 나와야 이 원피스랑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로우클래식 슬랙스가 저한테 너무너무 길어서 바닥을 정말 쓸고 다녀야겠더라고요. 이게 줄이는 것도 한계가 있는데 너무 길던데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환불하고 이런 핏감을 찾아야겠다고 찾았는데 무신사에서 이런 아이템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완전 갓성비로 구입을 했습니다. 대박이죠. 우선 요거는 요즘 스타일에 맞게 이렇게 미디가 짧아요. 확실히 허리를 조이지 않으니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허리랑 엉덩이는 요 정도 여유가 있다가 전체적으로 살짝 여유있게 떨어지는데 이렇게 maxi하게 오버하게 부츠컷으로 떨어져서 조금 더 트렌디한 느낌을 만들어주더라. 전체적인 기장감은 살짝 있기 때문에 구두는 필수로 신으셔야 되고요. 요것도 역시 레지키 주름이 있어서 다리가 굉장히 슬림해 보이고 핀턱 라인이 없어서 레이어드 하기에도 굉장히 용이한 아이템입니다. 두께감도 딱 봄, 여름에 입기 좋게 굉장히 얇게 제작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입고 싶었던 대로 딱 입어줬는데 이제 좀 더워졌으니까 전 반팔이랑 같이 연출을 했거든요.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서 입어주니 요즘 트렌드가 확 반영된 직장인 출근룩이 완성이 되었죠. 제가 최근에 이렇게 입고 카페를 갔었는데 룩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대만족했거든요. 이 정도의 핏감의 부츠컷을 찾으셨다? 무신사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너무 괜찮죠? 이번에는 플라워 패턴이 있는 팬츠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저는 이거 봄, 여름에 하나 가지고 있으면 한 끗 다른 룩을 연출할 수 있어서 데이트 룩이나 휴양지 룩에 좀 추천을 드리고 싶거든요. 이것도 역시 메이비베이비에서 구입을 했어요. 저 이미 이런 팬츠들 좀 다양하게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또 은은하고 여리여리한 패턴이 또 연출이 돼서 또 다른 매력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또 구입했잖아. 우선 핏감을 보면요, 약간 하이 웨이스트로 이렇게 제작이 되었는데 너무 이렇게 꽉 끼는 스타일이 아니고 편안하게 맞았고요. 백육십삼 사인 저한테 적당한 기장감이어서 쪼리랑 신기에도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 있으면서 일자로 떨어지는 라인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그냥 기본 핏감으로 입을 수 있어서 그냥 위에 뭐 티셔츠나 뭐 나시탑 컬러풀한 거 입고 함께 스타일링을 해줘도 좋고요. 지금 저처럼 이런 그물 스타일의 top들이랑 연출하면 예쁘더라고요. 모델이 이런 후드가 달린 아이템이랑 연출했을 때 예뻐가지고 제가 최근에 구매한 요 가디건이랑 함께 연출을 해줬거든요. 근데 딱 잘 어울려서 이렇게 입고 휴양지에서 입으면 너무 좋겠다 하면서 구매한 아이템인 거죠. 그래서 나들이나 휴양지룩에 한 끗 포인트를 줄 수 있는 팬츠 찾고 계신 분들, 이런 플라워 패턴의 팬츠 구매하는 거 추천드려요. 이번에는 중청 데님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요거는 완전 이제 사계절 내내 뽕 뽑을 수 있는 아이템으로 완전 기본템으로 소개해드려요. 제가 유럽 여행 갔을 때 요런 느낌의 팬츠를 입고 정말 잘 입었다고 예전에 소개를 드렸었는데 걔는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이어서 가격대가 좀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베리유에서 구매해서 가격이 딱 괜찮고 핏감도 컬러감도 예쁩니다. 우선 미디 기장감은 이렇게 적당하게 떨어지면서 전체적으로 살짝 여유 있으면서 일자로 떨어지는 라인이라 이렇게 찡기는 거 없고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기장감을 보면 백육십삼 사인 저한테 요 정도로 딱 떨어져서 굽이 낮아도 되고 높아도 되고 해서 신발과 상관없이 스타일링하기가 좋고요. 무엇보다 이것도 역시 옆선이 안쪽으로 확 들어가 있는 제품이어서 다리가 굉장히 슬림해 보여요. 중청 컬러감도 딱 적당한 채도감을 가지고 있어서 여기저기 스타일링하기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여름철에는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이런 블랙 블라우스랑 함께 연출하면 굉장히 세련된 직장인 룩을 연출할 수 있으니까요. 코디까지 함께 기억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두께감이요, 딱 중간 정도예요. 완전 한여름에는 좀 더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사계절 내내 뽕 뽑으려면 요 정도 두께가 딱 좋거든요. 그래서 딱 기본 중청 데님 찾고 계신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이런 거 은근 찾기 힘든 스타일이니까 함께 구매해보시면 너무 좋겠네요. 짜란! 이번에는 아까 자라 제품 같은 약간 와이드한 밴딩 팬츠 화이트 컬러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것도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이에요. 지금 육만 원대 구입할 수 있는데 할인 쿠폰 잘 적용하면 잘하면 오만 원대까지도 내려갈 것 같거든요. 함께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도 이렇게 얕은 고무줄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입을 수 있고요. 린넨처럼 보이는 스타일이어서 휴양지룩의 제격인데 이런 화이트 컬러는 비침 걱정이 있잖아요. 얘는 안감이 있어서 비교적 좀 덜 걱정해도 되는 아이템이다. 그리고 이게 막 구김이 그렇게 막 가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자라 제품처럼 다양하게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을 아이템으로 소개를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무엇보다 이거 니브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여기가 제가 선택한 아이템 말고도 바지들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대에 다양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구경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스타일링은 별거 없고요. 화이트 팬츠에는 뭐든 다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컬러감 있는 거 입고 싶어가지고 이런 퍼플 봄, 여름 니트에다가 함께 연출을 해주었는데 딱 상큼하고 시원한 느낌으로 연출이 돼서 너무 예쁘더라. 그래서 니브라는 브랜드 기억해보시고 이런 화이트 밴딩 팬츠 찾고 계셨던 분들 구경해보시면 너무 좋겠네요. 이번에는 요즘 스타일의 코튼 팬츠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앞서 보여드린 제품을 보면 다 핀턱 라인이 없잖아요. 그래서 핀턱 라인 없으면서 다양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좀 기본템으로 가지고 온 거거든요. 짜란! 이것도 메이비베이비에서 구매했어요. 제가 여기 걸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이번 쇼핑이 워낙 성공적이어서 그렇거든요. 이렇게 앞쪽에 핀턱 라인이 없어서 자칫 잘못하면 좀 밋밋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약간 복부가 좀 부각돼 보일 수도 있고, 근데 이런 한크 포인트가 있어서 괜찮았고 무엇보다 소재가 좀 짱짱해요. 신축성이 있는 제품은 아니에요. 그래서 오히려 형태를 잘 잡아줘서 핏을 예쁘게 연출해주면서 이게 그냥 스트레이트 핏이 아니고 세미 와이드 핏감이기 때문에 슬림한 핏감을 연출해줍니다. 이게 기장감은 백육십삼 사인 저한테 이 정도로 살짝 긴 기장감인데 그냥 이렇게 늘어서 입어도 되고 올업해서 스타일링해도 되는 제품이어서 이거는 뭐 그냥 캐주얼 룩이든 출근 룩이든 다양하게 그냥 쉽게 스타일링이 돼서 우리 스무디분들이 구매하시면 굉장히 만족할 것 같아요. 여름철에 그냥 티셔츠에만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잖아요. 무엇보다 컬러감이 밝은 베이지 컬러여서 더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딱 요즘스러운 데일리한 룩을 연출해 주었고요. 더 다양한 착장은 이런 모델 것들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가격도 착하고 요즘 스타일이고 활용도도 좋으니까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하고 싶었던 갓성비 팬츠하울은 끝이 났는데요. 완전 종류별로 너무 잘 준비했죠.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버튼까지 부탁드릴게요. 해피 셈디데이! 첫 번째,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 한 가지 골라 이유와 함께 남겨주세요. 그러면 짜란! 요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예쁜 거 입어요. 안녕! 바이바이. 끝!